안녕하세요. 농사의 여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팔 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어, 좀 영상을 올린 지 한참 됐는데 이제 지금 오늘 좀 영상 좀 한번 올려보려고 나왔습니다. 어, 영상을 왜 이렇게, 음, 늦게 올리냐면, 아, 제가 너무 바빴어요. 고추 따고 고추 따서 말리고 이러느라고 엄청 바빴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무엇 때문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냐면 후물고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지금 제가 영, 카메라를 들었는데요. 이 후물고추는 예, 음, 품종, 그 본인이 어떤 작형으로 재배를 해야 될까, 이거를 미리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분들 같으면 이거 배, 이거 고추를 미리 일 차전만 하고 고추를 뽑고 뭐 배추를 심으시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또, 어, 이 후물고추를 잘 생각해 보셔야 할 게, 이렇게 좀 아까처럼 그 배추를 심, 뭐 다음에 이제, 어, 배추나 뭐 이런 거를 심어, 심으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집중 착과형의 고추를 선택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집중 착과 이 밑에 엄청나게 이, 이 밑에 엄청나게 착과가 돼서 일 차전만 따고 이제 말겠다 하시는 분은 집중 착과형의 고추 품종을 선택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저희처럼 후물고추까지 이렇게 다 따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계속 꾸준히 달리는 고추를 선택하시는 게, 품종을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품종을 선택한다고 어, 뭐 집중 착과형은 후물고추에 조금 살짝 불리합니다. 왜냐하면 집중 착과가 되고 얘를 밀차전에서 미리 따내면, 다 따내면 어, 순머지가 오거든요. 아, 따내기 전에 순머지가 오거든요. 그래서 다 따내면 이제 좀 찬바람이 불면 엄청나게 꽃을 피우면서 또 동시다발적으로 저희처럼 이렇게, 어, 옆에 그 곁순까지 다 기르는 작경은 동시다발적으로 꽃이 핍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엄청나게 열리거든요. 근데 이게 한 구월달, 저희 충남 태안 기준으로는 팔월, 한 작년에 보니까 한 구월 십오일 정도까지 꽃 피는 거를 이제 다 키워서 따기는 했어요. 근데 지금 꽃 피는 거는 아마, 음, 십, 시월 말이나 이렇게, 그러니까 시월, 지금 오늘이 팔월 말이니까, 팔월 십팔 일이, 십칠 일이니까, 팔월.
구, 십, 시월 말경에 이제 따게 되거든요. 근데 시월 말경에 따면 괜찮은데 십일월 초나 이렇게까지 딸 수 있기는 해요. 근데 그때는 온도가 낮습니다. 이게 밤의 온도도 그렇고 나, 많이 낮아요. 근데 얘를 이렇게 엄청 그러면은 또, 어, 이 차전에서도 많이 땁니다. 뭐 누구는 일 차전보다 많이 열린다 하는데 막상 따려고 보니까 일 차전만은 어림없었습니다. 일 차전에 한, 음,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열려서 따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 차전에 저희가 한 나무에 한 근을 보는데 일 차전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어, 영 점 칠 근 정도 따고 이 차전에서 영 점 삼 근 정도 이렇게 따서 한 한 근 정도 바라보고 있는데요. 이게, 음, 십일월 달, 시월 말이나 이렇게 얘 말리려고 하면 저희는 기름 보일러인데, 아니 기름 건조기인데 얘를 말리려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는 어, 뭐 거의 하나 기름을 꽉 차, 채우면은 한 여섯 번 정도 말릴 수 있어요. 지금은 낮의 온도가 막 삼십육 도, 밤의 온도도 이십칠 도 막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한 시월 말이나 십일월 달에 하다 보면은 온도가 낮기 때문에 얘를 말리려면 기름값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번에 다 말릴 수가 없잖아요. 얘를 뭐, 어, 저장고, 저온 저장고에다가 이제 저장해 놓고 말리면은 십일월 달, 십이월 달, 작년 같은 경우는 일월 달까지 말렸습니다. 자, 어, 너무나 많이 따가지고. 그러면은 얘가, 음, 기름값이 그때는 한 번 알 가득 넣고 두 번 정도 말리면은 말리, 저 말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온도가 낮기 때문에 예를 들어 뭐 십일월 달이나 십이월 달 저희 저장해 놓고 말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십이월 달 정도, 십이월 달, 일월 달 정도 되면은 영하의 온도가 되잖아요. 영하 뭐 오 도, 육 도, 칠 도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그때 이제 얘를 말리려면 오십 도까지 예를 들어 말린다고 치면 오십 도까지 올리는 그 기름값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다 제가, 어, 뭐 다 딸 수 없으니까, 가족끼리 딸 수가 없으니까 사람을, 그러니까 인건비를 줘서 따거든요. 그럼 인건비 들어가죠. 또 그거 말리는 기름값이 제가 요즘 같은 경우는 여섯 번 정도 말린다고 했는데 그때 정도에 두 번 정도밖에 못 말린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그 기름값이 어마어마하죠. 얘 늦게까지 이게 따내는 거는 크게 뭐 시월 말에 말까지 이렇게 따내는 거는 그 크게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계속 해봤는데 바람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겉계산만 했지 속계산은 잘 안 했어요. 그래서 우리 남편이 자꾸 야, 후물고추는 뭐, 어, 뭐 따나 마나다 자꾸 이렇게 말 이야기를 하는데 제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렀거든요. 근데 작년 같은 경우는 조곤조곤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게 맞았어요. 그래서 이게 품종 선택을 올해는 이제 아니 올해는 어쩔, 어쩔 수 없고 이제 내년에는 품종 선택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집중 착과에 꾸준히 달리는 연속 착과가 되는 고추를 심어서 이제 꾸준히 꾸준히 따낼 생각입니다. 얘가 지금 집, 집 밑에는 집중 착과 돼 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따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꾸준히 이렇게 열리고 있습니다. 얘, 얘 순머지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어, 뭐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지만 제가 꾸준히, 그러니까 집중 착과에 이제 순머지 없이 달리는 품종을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게, 음, 왜 그러냐면 지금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그래서 이제 집중 착과에 이제 꾸준히 순머지 없이 달리는 종자, 얘 같은 경우도 음, 상위 일 퍼센트 고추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얘 정말 마음에 드는 품종입니다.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엄청 열리고 있잖아요. 근데 얘가 밑에 이런 데도 이렇게 계속 열, 저 익으면서 달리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고추가 이렇게 열린 거는 앞으로 날씨가 이제 지금은 너무 덥지만 이제 좀 있으면 고추가 아주 아주 좋아하는 날씨가 됩니다. 좀 아침 저녁으로 선선하면서 낮에 날씨는 따갑고 그런, 그런 날씨. 그래서 얘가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엄청 엄청 큽니다. 얘들은 이제 요런 고추 정도는 뭐 다, 다 구월 말이나 이 정도면은 다 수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도 이게 집중 착과, 그러니까 밑에, 밑에 집중 착과형에 위에 꾸준히 달리는 연속 착과형 고추입니다. 얘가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달리고 있죠. 이런 고추를, 어, 제가 좋아하긴 합니다만 이런 고추를 심어야 조금 경제적으로, 그러니까 좀, 음, 아까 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기름값도 덜 들고 어, 꾸준히, 꾸준히, 음, 수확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얘는 이제 그렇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넘버나인이나 농사의 여신도 똑같은 품종입니다. 그 뭐 밑에 계속 달리면서 익으면서 위에 달리면서 이렇거든요. 얘는 지금 아까 그, 어, 그거 에스 공삼 신사의 품격, 신사처럼 꾸준히 달리는 상후 일 퍼센트 고추, 아, 오십 개 정도 심었는데 얘 정도, 얘는 지금 그렇고요. 지금 제가 왜 이쪽으로 가냐면 농사의 여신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갑니다. 얘 위에 이렇게 엄청나게, 얘는 지금 농사의 여신입니다. 이게 엄청나게 지금 착과가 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 고추는 조만간 수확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큰, 이렇게 고추. 그리고 얘가, 어, 농사의 여신이, 음, 다른 분들은 꼬불꼬불한 고추가 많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얘 특성이 그런 것 같습니다. 이 달릴 때는 이렇게 꼬불꼬불한데 크면서 펴지는, 저번에 저희 집에 방문하셨던 박사님도 이런 고추의 특성은 이제 처음에는 꼬불꼬불 하더라도 이제, 어, 커지면서 펴지는 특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 저 여기 이렇게 꼬불꼬불 하죠, 고추가. 근데 요 밑에 달린 거 보면은 다 반듯반듯합니다. 이런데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반듯반듯해요. 얘가 농사의 여신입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뭐 커서도 이렇게 꼬불거리는 고추는 그렇게 별 많지 않습니다. 별로 없습니다. 얘가 커가면서 음, 펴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엄청나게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그래서 내가 이 농사의 여신이나 넘버나인도 똑같이 그렇게 열리더라고. 똑같아요. 지금 농사의 넘, 넘버나인 쪽으로 가기가 조금 약간 멀어서 지금 못 가는데, 지금 농사의 여신은 요 밑에도 많이 따냈어요. 따냈지만 이렇게 쭉 이렇게 꾸준히 달리면서 이렇게 꾸준히 달리면서 지금도 꽃이 겁내 피고 있습니다. 이런데 이렇게 이게, 이게 지금 꽃이 피고 있는 거예요. 엄청나게 달렸죠? 그래서 좀 경제적으로 하려면 이런 뭐 굳이 뭐 농사의 여신이나 뭐 이런 거를 안 심더라도 밑에 좀 애지간히 달려주면서 위에 꾸준하게 달리는 이런 고추 품종을 심으셔야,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기름값도 절약하고, 물론 전기로 말리는 전기 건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 건조기도 전기가 엄청나게 많이 먹는다고 합니다. 저희는 전기 건조기가 있는데, 아, 좀 이쁘게 안 말려서 지금 안 말라져서 지금 쓰고 있지는 않아요. 얘는 지금 농사의 여신인데 지금 어, 저희가 네 번 정도 수확을 했거든요. 그때마다 뭐 몇 개씩 했는데 저번에는 엄-, 많이 수확을 했고, 이제 다음에도 이제 수확 많이 애지간히 많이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나 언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수확을 해볼 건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미 착과된 게 한 나무에 한 근 정도는 착과됐습니다. 얘까지 다 키운다고 하면 한 나무에 한 근 정도는 충분하게, 충분하게 딸, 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집중 착과되는 고추 품종을 한번 그쪽으로 가서 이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품종은 얘는 집중 착과형 고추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착과가 엄청나게 되고 있어요. 근데 밑에는 딸 게 거의 없습니다. 거의 다 따내서 딸 게 거의 없어요. 뭐 간혹 한두 개 저기 얘 따다가 이제 못 딴 거 그런 거 한두 개지 이제 거의 딸 게 없어요, 여기는. 근데 위에는 꽃이 엄청나게 바글바글 피고 있습니다. 지금 얘 집중 착과형이에요. 그래서 얘는 동시다발적으로 꽃이 피기 때문에 이 위에서 엄청나게 열립니다. 이런 애들은 한 시월 말, 시월 말경에 이제 수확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작형이 작년에도 해봤는데 얘 같은 작형이 좀 이렇게 뭐야, 어, 나중에는 엄청나게 열려서 정말 한, 어, 예를 들어 뭐 영 점 오 근을 일 차전에서 땄다고 치면 얘 같은 품종은 한 영 점 오 근 정도는 또 나중에 이게 이 차전에서도 딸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근데 음, 기름값이 많이 들고 아까처럼 말씀드렸지만 인건비 빼고 기름값 빼고 하면 별로 남는 게 없습니다. 아, 물론 집에서 조금씩 한 천주 이렇게 심어가지고 사람 사지 않고, 어, 가족끼리만 수확이 가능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왜냐면 뭐 그걸 기름 보일러로 이렇게 따서 이렇게 하면 괜찮은데 저희처럼 사람 사고 얘를 한 번에 다 말릴 수가 없어서 저장고에다가 저장했다가 꺼내서 뭐 십이월 달까지 이제 한 번에 한 백오십 근 정도씩 나오니까 계속 풀로 말려도 어, 좀 한 한 달이나 막 이렇게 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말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오래 서, 추석 설 지나고까지 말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름값이 앞에다 놔고 뒤로 미친다는 게 그거입니다. 기름값 들어가는 건 생각 않고 아, 말려서 팔으면 이게 돈이 되겠지 하고 제가 생각했던 것인데 그게 잘못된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음, 좀 기름이, 기름값이 많이 드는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팔월 십팔일 현재 꽃이 지금 아, 안개꽃처럼 핍니다. 안개꽃처럼 펴요. 근데 이게 작년이나 제가 철모를 때 같으면 엄청 기분이 좋았을 텐데 지금 조금 이런 거 저런 거 이제 알고 이렇게 하니까 별로 그렇게 크게 기분 <laughs> 좋지는 않습니다. 이런데도, 이런데도 여, 이거 하나에서만도 한, 한 뭐야 이게 이게 이거 이거 이 저기 뭐야 이 줄기 하나에서만도 지금 꽃이 뭐 한 오십 개 정도는 핀 것 같습니다. 필 것 같습니다. 맺혀 있고 피고 지금이 새벽이라서 그렇지 한 열 시경 정도 오면은 얘도 꽃이 상당히 많이 핍니다.
지금 저희 온 밭이 키는 지금 우죽순으로 엄청나게 크고 있습니다. 지금 키가 좀 제, 음, 허리 정도 왔던 고추도 이 차전이 시작되면서 키가 쑥쑥 크면서 지금 엄청 많이, 어, 어, 제 머리를 이미 넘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고추 종자 품종 중에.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키가 상당히 작았던 품종입니다. 네, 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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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키였었어요. 제 허리 정도 다 썼거든요. 근데 이렇게 이 차전이 시작되면서 이렇게 우죽순으로 순이 올라오면서 얘 같은 경우도 상당히 이제 많이 착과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꾸준하게 착과가 되는, 여기 지금, 음, 고추 지금 딸 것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얘는 씨드원이라고 해가지고 어, 좀 저희가 눈여겨보고 있는 품종인데 착과량이 상당히 많아서, 근데 얘가 내년에 선발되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얘도 상당히 좋은, 어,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엄청 그 키가, 키는 그렇게 작진 않지만 착과량이 엄청나요. 지금 네 물 수확한 고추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지금 고추가 많이, 고추를 많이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말씀드린 것처럼, 음, 이게 이 차전을 할지 말지 결정이 된 다음에 품종, 그러니까 처음에 심기 전에 품종 선택을 하기 전에 이 차전을 해야 되나 해야 될지 그거를 품, 저기, 어, 선택하신 뒤에, 어, 결정하신 뒤에 이제 이 차전을 하기 싫, 하지 못한다, 뭐 다른 품종, 다른 거를 뭐 배추나 뭐 이런 거를 심을 거다 하시면 이제 집중 착과형 엄청 많이 달리는, 처음에 엄청 많이 달리는 그런 품종의, 어, 고추를 선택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차전까지 본다 하면은 이제 제가 선택한 것처럼 이제 집중 착과형에 꾸준히 열리는 그런 고추 품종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희 이게 지금, 어, 많이 열리는, 열렸 품종이라고 네 번 정도 땄는데도 이렇게 많이 열리고 있지 않습니까? 얘가 지금 많이 다뤘기 때문에 얘는 이 차전이 그렇게 활발하진 않습니다. 아, 지금 좀 햇빛이 갑자기 또 쬐네요. 이 차전 얘는 활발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얘 밑에 많이 지금 달리고 있어 가지고 이제 얘만 뭐 따내도 얘는 뭐 충분하게 이제 제가 바라는 수확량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